설계사 업무를 하면서 벽에 부딪쳤을때 어디로 가야 답을 얻을 수 있는지 알려 들리겠습니다. 설계사 시험만 합격하면 고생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코드가 나오니 더 혼란 스러우시죠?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우왕좌왕 하시게 되실 겁니다. 이럴땐 누구에게 물어봐야 하는지만 알아도 바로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상품의 설계, 계약, 상담 스킬 등등 전반적인 궁금증은 지점장님 등 내 직속 관리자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. 나를 리쿠르팅한 도입자가 경력이 된다면 도입자에게 일 차 질문, 해결이 안될때 지점장님 등 더 상위 관리자에게 문의하세요. 계약 입력, 계약 후 모니터링 보완, 청약 철회, 계약 변경, 수금 등 보험의 유지 관리에 관한 일, 그리고 보험 회사별 규정 등에 대한 문의는 각 지점의 총무님에게 문의하세요. 보험사 영업 포털 문제는 로그인이 안된다거나 설치가 안될때는 보험사 헬프 데스크로 문의하세요. 고객이 일반보험 계약 요청을 했을때는 각 보험사별 일반보험 파트에 문의하세요. 실손 보험, 화재 보험, 통합 보험 등 장기 인보험, 재물보험은 각 보험사 설계 매니저에게 문의하세요. 담보별 구체적인 가입 한도나 질병 인수 조건 등 보험 상품에 대한 문의, 고객 개인별 상황 등도 설계 매니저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처음부터 담당자에게 문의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몰라도 걱정하지 마세요. 아무한테나 편한 사람에게 문의하면 그분이 담당자를 안내해 줄 테니까요. 주변에 물어볼 사람이 없나요? 프로필을 눌러 영업인 카페로 오시면 다양한 분야의 고수님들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혹은 카카오 오픈 채팅방 전유나의 보험스쿨로 오시면 언제든지 질문 가능하답니다.